여기 좋아. 좋은 거 같아. 근데 이게 한 군데에 몰려 있어서 대가 저기 하지가 않아. 굵지가 않아.
그래, 태양 굵어.
그치? 이거 우리 사는 거는 대가 굵잖아.
나 큰 거 싫어.
아, 대 큰 게 싫다고 굵은 게?
싫어.
나는 이렇게 대 큰 게 좋던데.
아니 근데 어차피 상관없는 게 우린 거의 부침개용이라.
나는 뭐를 먹어도 이렇게 식감 있는 거.
응.
씹히는 맛 있는 거.
싱싱할 때 싸 먹어야지.
그치?
응. 한 번 데치거나 뭐 하면은 그게 숨이 죽잖아.
야, 숨.
얘 식감 있는 거 좋대. 씹히는 거 많이 씹어줘서.
야! <laughs> 어우, 야, 진짜 많은 거야. 이거 근데 엄마가 씨를 심은 게 아니래.
근데 어디 날라왔나? 얘는 날라오잖아.
야, 되게 많이 자랐지? 많지?
나 예전에는 못 봤는데.
나 여기에 조금 있는 거는 알았거든? 근데 이렇게 많은 줄은 몰랐어. 내가 얼마 전에 왔다가 할 일 없어서 여기 슬슬 걸어 들어왔더니 이렇게 많은 거야.
나 한 번도 못 난 여기 되게 자주 왔는데. 밭에 올 때마다.
근데 엄마는 이거를 있으면서도 안 따먹은 거야.
집 앞에도 있는데 뭐라 이거.
근데 또 그 엄마가 집 앞에 심은 이게 다른 집에서 누가 줘서 심었다는 거야. 엄마는 이렇게 많은데.
아.
얼마나 많은지 이거 진짜 많은 거야. 너무.
이거 부침개 몇 번 부쳐 먹으면 다 먹는데.
그치. 부침개 같은 게 숨이 더 금방 죽으니까.
응. 우린 밀가루 많이 안 넣어서.
밀가루 얼마 안 넣어야지 맛있어.
진짜 조금 넣어.
근데 밀가루 많이 넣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밀가루 많이 넣고 이거 조금 넣잖아.
난 무조건 넣어.
옛날에 근데 아빠가 이거 많이 들어가는 걸 싫어했잖아.
응. 우리?
건더기 많이 들어가는 거 뭐든.
지금 그랬는데.
난 건더기 많이 들어가는 거 좋아. 그러니까 이게 시골에서는 이렇게 동네 한 바퀴만 돌아도 먹을 게 잔뜩해.
안 돼. 도둑놈 소리.
근데 이건 어차피 엄마는 저기니까 상관없어. 어우, 야, 다리 아파.
다리에 살쪄서 그래요. 그래서 조금만 꼭 먹어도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예요.
야. 아니, 나 어제 모종 심어서 그래. 모종 심으면 일어났다 앉았다 계속 하잖아. 야,
나도 어제 12시간에 방황해서 힘들어요.
야, 진짜 힘들었어.
아,
야, 진짜 이거 무슨 이론 거 같다, 니네.
나는 이사를 가길 잘한 것 같아.
야, 너 나나 되니까 이런 거 시켜주지.
아유, 안 지켜줘도 돼요.
야, 이런 거 하고 싶어 하는 사람도 얼마나 많다고.
아, 없어요.
아, 우리 시어머니 이런 거 되게 좋아해.
나 이잖아. 그 좋아하시지?
어.
어르신들 이런 거 얼마나 좋아한다고.
어르신이니까 난 어르신이 아니야.
<laughs> 야, 젊은 사람들 중에 좋아하는 사람 있어.
아, 난 이런 거 싫어해.
아, 미안해.
나도 싫어.
<laughs>
지금 싫어하는 애 둘 데리고 나 우리 딸 때문에 하고 있는 거야 지금.
야, 조용히 하고 전에 감사한 마음으로.
우리 딸이 부침개만 안 먹는다고 그래서
<laughs>
무슨 쬐끄만 게 미나리 부침개 먹.
아니, 미나리 부침개가 향긋해서 맛있어.
되게 좋아해. 근데 이거 미나리 부침개 향 때문에 싫어하는 사람 되게 많아.
아, 그치?
어른들도.
응. 야, 우리 제법 했어.
이거 더 해야 돼. 더 모자라.
왜냐면,
이거 다 해가야 돼, 그냥.
다 해. 다 해서 뭐, 너 많이 가져가.
우리는 싹 다 해가.
저기도 많이 가져가고.
싹 다 해고 가고. 얘 그냥 고기에다 생으로 먹어도 돼.
응.
응.
우린 그렇게 먹어.
우리는 그렇게도 먹긴 하는데 그거는 진짜 조금이고 이거 가져가면 진짜 다 미나리 부침개 한 번에 다 부쳐 먹어.
야, 근데 누가 그러던데?
우린 부침개는 안 해. 뭐라고?
이거 먹을 때 고기하고 술 먹으면 술이 덜 취하니?
응. 응. 그건 모르겠네. 얘가 그런 해독 그게 있나?
술이 덜 취한대. 누가 그랬거든? 해독작용이 있나 봐. 술이 덜 취한대.
그 술 마시는 사람들이 다 지어낸 얘기지.
아니, 아니야. 진짜 그렇대.
술 마시는 사람들은 야,
어, 성분 비교해서 표 올려라. 놓으라고 해.
안주만 좋아도 술이 덜 취한다고 그러더라고.
<laughs>
이상한 사람들이야.
야, 진짜 많이 뜯었어.
그래요?
야, 이 정도면 몇 킬로냐?
아, 몇 킬로는 안 될 것 같아요.
몇 킬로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?
그래?
네, 가벼워서.
2킬로는 될 것 같은데? 그래도 내가 봤을 때 2킬로면 적은 양은 아니거든? 니네 이 바닥에 있는 거 다
이게 부에서 더 그런 거 아닐까?
아, 이쪽으로 갈수록 정말 더 좋았어.
더 크고.
더 커. 여기가 조금 짧고.
저쪽에.
대 자체가 굵어.
그치?
어.
근데 또 엄청 굵진 않아. 파는 것처럼 억세지 않아서 괜찮아.
응.
파는 건 너무 굵어요.
응.
억세.
걔네는, 그치.
진짜 딱 키웠다 이 느낌이 들어.
물로 다 저기 했으니까. 하여튼 이쪽이 훨씬 좋다.
이건 딱 먹기 야들야들하고 딱.
그러니까 너무 좋은데?
그렇지. 응.
쌈 싸 먹으면 맛있겠다.
그러니까.
오늘 다들 수고했어요. 미나리 뜯느라고. <laughs> 미나리로 드릴게요.
일당은 얼만가요? 아, 아니에요. 그 싫어요. 안 가져갈게요. 그 일당으로 사 먹겠어요.
<laughs> 야,
야!
너 많이 줄게.
자유를 위해서. 그 일당으로 사 먹는다고.
<laughs> 많이 드릴게요.
야, 미나리도 비싸더라. 미나리 사.